핵꿀잼이죠? 핵꿀잼. 붐 폭탄게임. 카드를 섞고 각자 여덟 장씩 가져요. 받은 카드는 카드홀더에 끼워서 이렇게 들어주세요. 게임 중에 손에 든 카드가 몇 장인지는 상대가 알 수 있게 해주세요. 더미 맨 위에 있는 카드 한 장을 펼쳐놓으세요. 준비가 끝났습니다. 자기 차례가 되면 손에서 카드 한 장을 내거나 카드 한 장을 받고 차례를 마치면 됩니다. 카드를 낼 때는 가장 최근에 버려졌던 카드와 같은 속성의 카드를 내면 된다고 생각하면 되는데 여기 약간 규칙이 있어서 요건 나중에 조금 더 자세히 설명을 할게요. 이렇게 녹색 카드가 있으면 녹색 카드 위에 낼 수 있네. 낼 수 있는 카드가 없는 경우 또는 있어도 내고 싶지 않은 경우 이렇게 카드 한 장을 받고 차례를 마칠 수 있습니다. 게임을 진행하는 과정에서 버린 카드가 점점 두꺼워지고 더미는 점점 얇아질 텐데요. 더미가 다 떨어져서 받을 카드가 없으면 버린 카드를 섞어서 사용하면 됩니다. 게임에서 승리하려면 손에 든 카드를 모두 버리면 돼요. 거의 맞죠? 이렇게 하면 다음 차례 때 이거 버리고 게임에서 이길 수 있겠죠?
어, 빵 안 하셨어요?
아 참. <laughs> 아 그렇구나. 여러분, 손에 카드가 한 장 남았을 때는 반드시 빵이라고 말해야 돼요. 빵이라고 말하는 걸 잊었다면 카드 두 장을 받고 차례를 맞춰야 합니다.
빵!
아, 똑똑하네. 카드를 먼저 턴 사람이 승리합니다. 카드를 내는 방법에는 세 가지가 있습니다. 첫 번째는 마지막으로 버려진 카드와 같은 색깔의 카드를 내는 거예요. 대신에 같은 색깔의 카드가 여러 장이라고 여러 장을 낼 수는 없습니다. 한 장만 골라서 내주세요. 카드의 이 부분에는 숫자 아니면 특수카드 기호가 있을 텐데 요게 일치하는 카드를 낼 수 있습니다. 이때는 색깔이 일치하는 카드와 다르게 한꺼번에 여러 장을 내는 것도 가능해요. 우와! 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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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팔. 얘도 팔이네? 좋았어. <laughs> 그러면 이렇게 내고 빵! 요 부분에 특수카드 기호가 같을 때도 낼 수 있어요. 또 같은 조건이기 때문에 이때도 여러 장 낼 수 있습니다. 특수카드 기호가 있는 카드를 내면 효과가 발동되는데 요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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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거가 다 생기는 건 아니고 한 번에 특수효과만 발동돼요. 빵! 카드를 내는 또 하나의 방법은 마지막으로 버려진 숫자와 합해서 십이 되는 숫자를 내는 거예요. 가령 칠 더하기 삼은 십이잖아요. 이렇게 내는 겁니다. 근데 이때 같은 조건의 카드가 여러 장 있어도 한꺼번에 낼 수는 없어요. 특수카드를 버리는 순간 특수카드의 효과가 생깁니다. 이 맨홀은 다음 사람을 맨홀에 빠뜨리고 그 다음 사람으로 넘어가는 카드입니다. 두 사람이 게임을 할 때는 낸 사람이 한 번 더 하는 카드라고 보면 됩니다. 유턴 카드는 게임의 진행 방향을 바꾸는 카드입니다. 이 게임은 기본적으로 시계 방향으로 진행하는 게임인데요. 유턴 카드를 내고 나면 반시계 방향으로 진행 방향이 바뀌게 돼요. 원래 다음 차례였던 사람이 차례를 한동안 못하게 되는 거죠. 그리고 두 사람이 게임을 할 때는 맨홀 카드랑 비슷하게 자기가 한 번 더 하는 효과가 있습니다. 다음은 두 장 먹이기 공격 카드입니다. 이 카드가 나오면 다음 사람은 차례하는 대신에 무조건 두 장을 먹어야 돼요. 이 공격을 피하려면 똑같은 플러스 이 공격 카드를 내면 됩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공격을 받은 사람은 두 장의 카드를 먹으면 돼요. 다음은 무지개 카드입니다. 이 카드는 어떤 색깔도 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카드를 낼 때 원하는 색깔을 지정할 수 있어요. 파란색이 좋겠네. 그리고 카드가 한 장 남았을 때 잊지 말아야 하는 거 있죠? 빵! 이 카드는 폭탄 카드입니다. 폭탄이 나오면 폭탄을 낸 사람, 다음 사람부터 차례대로 카드 한 장씩 뒤집어봐요. 이 색깔 또는 무지개 카드를 뒤집은 사람이 벌칙으로 카드 네 장을 받아야 해요.
이때 나온 특수카드들은 따로 효과 적용하지 않고요. 폭탄을 터뜨린 사람이 벌칙으로 네 장을 받으면 되겠습니다. 모두가 카드를 한 번씩 뒤집으면 마지막에는 폭탄 카드 낸 사람까지 뒤집게 되는데 그때까지 폭탄이 터지지 않으면 그냥 그 폭탄은 불발탄인 거예요. 폭탄 카드 중에는 이런 무지개색 폭탄 카드도 있는데 무지개색 폭탄 카드를 낼 때는 색깔을 지정해주세요. 붐 폭탄 게임이었습니다.